아, 어제 근데 조금 뉴스에서 재미있는 뉴스가 나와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하려고 하는데, 어, 지금 현재 이민성과 호주 정부에서는 지금 housing crisis 문제를 단기적인 어, 임시 비자 홀더의 숫자의 증가로 인해서 어, 수요와 공급의 문제로 인해서 호주의 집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뭐 정확하게 어떤 데이터를 갖고 얘기한 건 아니에요. 단지 이제 뭐 체감적 느낄 수도 있는 건데, 어, 그를 통해서 그래서 학생 수를 감축해야 된다라는 게 이민성이나 연방정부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연방정부에서 추진했던 게 뭐냐면, 음, 그 당시 노동당은 음, 정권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되니까 음, 강력하게 학생 비자 숫자를 줄이려고 노력을 했고, 노동당은 반대했어요. 아, 녹색당, 녹색당은 반대했습니다. 녹색당은 왜냐면 학생들 때문에 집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코로나 기간 동안 집이 많이 공급이 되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의 mismatching이 생긴 거다. 그거를 학생들에게 어, 전가하지 말라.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그 자유당, 어, 자유당은 어떤 입장이었냐면, 어, 좋다 좋다. 그래 같이 감축하자. 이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laughs> 갑자기 표결에서 어, 갑자기 자유당이 반대표를 던졌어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이 법안을 진행할 때 노동당이 자유당과 어, 합의를 보고 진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유당에서 거부를 해버리니까 법안이 부결이 됐죠. 그래서 이거 누구 문제냐 라고 지금 현재 난리가 났습니다. 자, 이게 당장 지금 십일월이죠. 십일월 통과가 돼야 되는데 통과가 안 됐으니까 법이 만들어져야지 법을 베이스로 해서 그 다음에 행정이 들어가는데, 지금 이게 어떤 입장이냐면 행정을 먼저 해놓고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한 거예요. 근데 지금 법안이 통과가 안 됐으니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큰일 났죠. 네, 큰일 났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여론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학생들도 문제고 학교도 문제고 뭐 여러 가지 입장이 있는데, 지금 어, 자유당이 왜 반대를 했느냐? 그러니까 반대하는 이유는 그거죠. 어, 이걸로 안 된다. <laughs> 부족하다. 좀 더 줄여라. 좀 더 줄여라. 이겁니다. 예, 근데 이거가 반대를 위한 반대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 법안을 통과시키지 않으면은 학생 수 제한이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사이드 이펙트가 이거 생겨요.
첫 번째는 법안을 변경하기 전에 어, 여러 가지 작업 중에 하나가 재심 기간을 변경하는 거였어요. 재심 기간을 변경하는 이유는 뭐냐면 프로세싱을 엄청나게 빠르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그럼 두 가지 중에 이유 하나 있는데, 하나 뭐냐면 사람들이 비자가 거절되고 재심을 넣어버려 호주 안에서 재심을 넣으면 계속 오래 체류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원치 않았기 때문에 재심 기간을 상당히 빠르게 하기 위해서 에이에이티에서 에이알티로 변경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거를 믿고 열심히 거절시켰죠. 근데 그게 계속 거절시키다 보니까 에이알티가 시월 달 시작되거든요. 근데 에이알티에서도 이걸 커버를 못할 것 같아요. 당연히 못하겠죠. 그렇게 계속 거절을 많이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그럼 이민성은 계속 거절을 많이 하잖아요. 두 번째는 아예 사람들이 비자를 안 넣으면 됩니다. 안 넣는 방식으로 하는 게 바로 관광에서 학생 비자를 못 넣게 만든 거죠. 만든 거죠. 근데 그 전에 신청한 사람들도 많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어, 그런데 원래 그래서 오케이, 이 법, 어, 학생 수 제한법을 통과시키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당연히 학생 수가 접수할 수 있는 숫자 자체가 승인 숫자와 비슷해집니다. 다만 이제 예외 규정이 어디 있냐면은 이제 중고등학생, 영어 과정, 뭐 그다음 파운데이션 과정 이런 것들 예외지만 그 외의 학생 숫자는 고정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민성 어떻게 되냐면 당연히 음, 전체가 이십칠만 명이 각각에 나눠지지만 그 사람들 포함해서 이십칠만 명이기 때문에 그게 왔다 갔다 해요. 하는데 근데 예상보다 다르게 어, 생각지 못하게 빌이 통과가 안 됐어요. 안 됐으니까 그러면 어떤 식으로 심사가 되냐면 원래는 빌이 통과된 내년도에는 엄청 프로세싱이 빨라져요. 왜? 각 학교별로 씨오이를 발행할 수 있는 숫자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심사를 거의 안 하고 통과시켜 주려고 했는데, 그리고 기존에 있던 학생들은 거절시켜도 되죠. 왜? 숫자가 크게 고려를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이 법이 빌이 통과가 안 되면 어, 이민성에서 학교가 씨오이를 발행하는 숫자를 컨트롤하는 게 불가능에 가까워집니다. 그러면 기존의 장관 지시사항이었던 백칠 법안을 갖고 심사를 하게 됩니다. 그게 문제가 뭐냐면 심사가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럼 심사 시간이 많이 걸리면 어떻게 되면 지금도 잘 보세요. 지금도 학생 비자들 뭐 삼 개월, 육 개월까지 뭐 어떤 사람들 일 년 가까이 이렇게 심사를 안 하는 경우 있잖아요. 일부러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일부러 포기하라고. 그런데 지금 그런 숫자가 내년에는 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내년도에도 비슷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 이민성에서는. 이게 문제점입니다. 그러니까 호주 안에서 있던 사람들을, 뭐 비자 신청한 사람들을 다 거절시켜버리면은 지금 현재 재심 기한이 로딩이 엄청나게 걸리겠죠. 그, 그거를 해결을 어떻게 할까 고민이 됩니다. 그럼 다시 그러면, 어, 지금 상원에서 통과가 안 됐으니까 다시 하원으로 내려와 가지고 수정 법안을 만들어서 다시 올릴 텐데 그게 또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럼 벌써 이천이십오 년도 쿼터가 시작돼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쓰면 어떻게 해요? 곧 선거가 되죠. 선거가 되면 이 법안 통과에 별로 관심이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문제가 생겨요. 자, 대학교는 좋아합니다. 이, 이거에 대해서. <laughs> 왜냐면 원래는 대학은 계속 무, 무제한으로 받았으니까 안 그래도 사람들이 대학 오려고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요? 시티에 있는 그 갈 학생들을 시골 쪽으로 옮겼단 말이에요. 이민성에서. 근데 어, 이 법안이 부결되면 어떻게 돼요? 시티에 있는 큰 대학교들이 더 학생을 더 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시골에 갈 학생들이 갈 이유가 없어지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어, 오퍼를 진행하던 케이스들이, 케이스들이 어, 그러니까 학생들이 거절했잖아요. 처음에, 아, 우리 학생 더 못 받으니까 우리 거절할 거야 했던 학교들이 이제 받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문제가 되는 건데, 그럼 어떻게 되냐. 시골로 갔던 학생들이 굳이 시골에 갈 필요 없으면 다시 또 도시 쪽으로 shift를 하게 되죠. 그럼 그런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결과적으로 시티 안에 있는 학생 수를 제한하는 게 크게 의미가 없어지게 됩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결과적으로 옛날 뭐 지금 학생 수 제한으로서 사실은 플러스 마이너스 조항, 조항이 있는데, 어, 이미 코타를 받았던 학교들이, 많이 받았던 학교들은 좋았던 점이 사라지는 거고, 코타를 못 받았던 학교들은 좋아, 좋게 되는 거죠. 자, 그게 이제 내년에 시작되는데, 아, 지금 그래서 원래 기존에 있던 그 학교 등급 결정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음, 유명무실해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시 중요하게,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대부분의 학교들이 워낙 비자 거절이 많으니까 전부 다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학교들이 대부분 다 삼 등급 학교로 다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삼 등급 이꼴 심사를 강화해요. 따라서 모든 학생 비자가 심사 강화 조건에 걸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laughs> 결과적으로 내년도에도, 어, 이제 학생 비자가 심사가 상당히 늦어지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시죠? 자, 호주 내의 케이스에서는 거절이 어렵게 되죠. 근데 호주 그러면 상대적으로 호주 밖에 있는 지원하는 사람들이 거절률 결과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리고 기존에 아, 코타를 받아가지고 레벨 이든 레벨 삼든 상관없던 학교들이 갑자기 이제는 좀 어려워졌죠. 어, 그럼 거절이 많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예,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장단이 있어요. 장단이 있는데, 아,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비자를 잘 준비하지 못하면 상당히 많은 비자 거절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특히 호주 밖에서 진행하시는 분들 특히 그렇습니다. 자, 그 정도로 하고, 따라서 이제 뭐 아직 뭐 정부의 정확한 정책 방향 안 나와서 그냥 그냥, 그냥 그 자유당 욕하는 그런 뉴스만 나오고 정확한 방향 안 나와 있거든요. 음, 그리고 하여튼간에 지금 현재 원래 글로벌 탤런트 비자라는 게 있습니다. 팔오팔 비자. 그게 이제 National Innovation 비자로 바뀌어요. 이름이 비슷한데 다르죠. 비슷한데 다른데, 여기의 목적은 뭐냐면, 여기가 옛날에는 뭐 탤런트가 있으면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 호주의 경제적인 이바지를 할 수 있는 그런 혁신적인 그런 케이스들에 대해서 비자를 준다는 건데, 이 기-, 제 생각에는 나이 부분도 약간 완화될 가능성이 또 있고, 그 다음에 음, 이건 바로 영주권이에요. 영주권, 영주권이기 때문에. 음, 근데 요즘 뭐 아카데믹 퍼포먼스 있잖아요. 아카데믹, 그러니까 그 연구 리서치하는 부분, 그런 사람들 나이가 많아요, 의외로. 그래서 그런 분들은 나이가 조금 완화될 가능성이 높고, 그 외에 또 막 탤런트 있던 분들, 뭐 스포츠나 이런 부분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try 해보면 좋습니다. 특히 뭐 박사과정 졸업하신 분들도 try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어, 저번 주에 어떤 상담반 했던 분 중에 한 분은 뭐 독일에서 박사과정까지 공부하시고 호주에서도 연구원으로 일을 하시는데, 그런 분들에게 딱 좋은 비자죠. 네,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기존에 뭐 점수제 비자나 뭐 주정부 고용주 스폰 비자만 그렇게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비자입니다. 근데 이게 문제는 지금 아직 시행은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민성에서 말하기는 올해 말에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그, 어, 글로벌 탤런트 비자를 그냥 없애고 번호는 똑같이 쓰는데 이름을 바꿔서 쓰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지원 조건도 달라지고, 그다음에 나이 조건도 달라지고, 영어 조건도 달라지고, 보는 criteria가 달라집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그런 계획을 발표했기 때문에 이 계획이 실행이 되려면 올해 말에 돼야 될 것 같아요. 올해 말에 정확한 요구 조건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따라서 자기가 학문적으로 아, 그런 게 탤런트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의 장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 우리가 뭐 나이 제한이죠. 근데 보통 나이가 제한이 걸려버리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좀 다 외, 외곽 쪽으로 가죠. 고용주 보험 비자 중에 뭐 다만을 가거나, 네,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네, 요거는 나이가 많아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근데 여러분이 이제 이민성을 설득하려면 내가 나이가 많아도 왜 당신들이 나를 뽑아야 되는가? 당연히 호주가 지금 현재 뭐 과학기술 발전을 통해서 어, 어떤 인력의 mismatching이 발생될 거예요. 그에 대해서 이제 보완적인 시스템으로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기가 당연히 호주 이민성은 나이 적은 사람을 좋아하죠. 하지만 그러나 자기들이 필요한 기술인데 나이가 많다고 무조건 배제하진 않아요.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영어 점수는 육 점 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가 뭐 어떤 호주인, 호주 회사, 호주 국가, 뭐 기관 등에서 자기가 뭐 우수한 성적을 인정받을 수 있는 성적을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은 그런 레퍼런스를 만들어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비자를 바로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비자를 바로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약간 주정부 스폰서처럼 또 일팔구처럼 인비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청장이 오면 비자를 넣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서류를 준비를 잘해서 이민성에 제출하면은 이민성이 어, 보고 이 사람이 정말 호주에 필요한 사람이다 생각하면 그때 비자를 넣도록 유도를 하게 됩니다. 아, 지금 현재 부족 직업군 또는 뭐 우수한 학문적 성과 이런 것들을 하신 분들에게 상당히 좋은 비자가 되겠죠. 옵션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순서는 어떻게 되면 먼저는 서류를, 서류 잘 준비를 하셔야 돼요. 미리. 여러분 인비 받고 나서 서류 준비하는 게 아니라 서류를 먼저 잘 준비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추천서도 받고, 그다음에 기관에서 그다음에 레퍼런스 받고 해가지고 제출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인비가 나오면 그때 서류를 심사를 하게 되고, 서류 이 비자 나오는 기간도 상당히 짧아질 것 같아요. 뽑히고 나면은. 예, 그렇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비자도 생각해. 근데 <laughs> 지금 현재 이민성에서 자기들이 생각했던 음, 방향성이 조금 약간 틀어져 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걸 하겠죠. 그럼 또 여러분 연말에 좀 시작되는 비자들이 뭐 에스아이디 비자도 시작되고 유 비자도 시작되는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자, 비자 승인 후 절차는 당연히 비자 나오면 비자가 그러면 영주권자니까 영주권이 되겠죠. 영주권이 되고 여러분들에게 의료 시스템이 다 동일하게 됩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질문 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이게 원래 글로벌 탤런트 비자가 이제 내셔널 이노베이션 비자로 이름이 바뀌면서 그 다음에 호주 미래 전략적으로 중요한 우수한 인재들 더 데리고 온다는 게 목표예요. 근데 그게 뭐 시간이 지나면 조금 더 criteria가 더 나오겠지만 제 생각에는 비자가 시행하자마자 빨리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잘 모르거든요, 이민성이. 근데 많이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되면은 그 중에서 중요한 사람을 뽑기 때문에 경쟁이 좀 더 높아지겠죠. 근데 여러분이 뭐, 음, 독립기술이민 주정부 스폰만 이렇게 준비하셨던 분도 요게 한번 또 try 해보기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하시는 분 나이가 조금 있으신데 제 생각에 호주에서 정말 필요한 탤런트를 갖고 있는 분 같은 기술을 그런 분들은 반드시 신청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